오늘의 말씀 오늘의 말씀은 히브리서 10장 1절에서 39절의 말씀으로 예수를 힘입어 나아가자라는 권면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 읽기는 드라마 바이브를 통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율법은 장차 올 좋은 일의 그림자일 뿐이요. 참 형상이 아니므로 해마다 늘 드리는 같은 제사로는 나아오는 자들을 언제나 온전하게 할수 없느니라. 그렇지 아니하면 섬기는 자들이 단번에 정결하게 되어 다시 죄를 깨닫는 일이 없으리니 어찌 제사 드리는 일을 그치지 아니하였으리요. 그러나 이 제사들에는 해마다 죄를 기억하게 하는 것이 있나니 이는 황소와 염소의 피가 능히 죄를 없이하지 못함이라. 그러므로 주께서 세상에 임하실 때에 이르시되. 하나님이 제사와 예물을 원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나를 위하여 한몸을 예비하셨도다. 번제와 속죄제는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이에 내가 말하기를, 하나님이여 보시옵소서, 두루마리 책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것과 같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느니라, 위에 말씀하시기를, 주께서는 제사와 예물과 번제와 속죄제는 원하지도 아니하고, 기뻐하지도 아니하신다 하셨고, 이는 다 율법을 따라 드리는 것이라. 그 후에 말씀하시기를 "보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으니, 그 첫째 것을 패하심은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심이라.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들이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이 제사는 언제나 죄를 없게 하지 못하거니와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그 후에 자기 원수들을 자기 발등상이 되게 하실 때까지 기다리시나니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또한 성령이 우리에게 증언하시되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로는 그들과 맺을 언약이 이것이라 하시고. 내 법을 그들의 마음에 두고 그들의 생각에 기록하리라 하신 후에 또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으니 이것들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 놓으신 새로운 살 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제사장이 계심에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또 약속하신 이는 믿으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리하며 모이기를 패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우리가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짐짓 죄를 범한 즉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고 오직 무서운 마음으로 심판을 기다리는 것과 대적하는 자를 태울 맹렬한 불만 있으리라. 모세의 법을 폐한 자도 두세 증인으로 말미암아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하고 죽었거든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가 당연히 받을 형벌은 얼마나 더 무겁겠느냐. 너희는 생각하라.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또다시 주께서 그의 백성을 심판하리라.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아노니, 살아계신 하나님의 손에 빠져 들어가는 것이 무서울 진저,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고난의 큰 싸움을 견디어 낸 것을 생각하라. 혹은 비방과 환난으로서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고, 혹은 이런 형편에 있는 자들과 사귀는 자가 되었으니, 너희가 갇힌 자를 동정하고 너희 소유를 빼앗기는 것도 기쁘게 당한 것은 더 낫고 영구한 소유가 있는 줄 알미라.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잠시 잠깐 후면 오실리가 오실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나의 의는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아니다. 또한 뒤로 물러가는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온내 말씀 요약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 몸으로 영원한 제사를 드리셔서 우리가 거룩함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오직 예수님을 힘입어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는 환란 앞에 뒤로 물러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예수께서 다시 오신다는 믿음으로 담대하게 나아가는 자들입니다. 오늘의 큐티입니다. 우리는 뒤로 물러가는 자들이 아니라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들입니다. 나는 믿음으로 매일매일 전진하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작은 일에도 불안해하며 뒷걸음질 치는 사람입니까? 마음이 흔들릴 때 누구를 힘입어 나아가야 하나요? 오늘의 말씀을 보며 어떤 생각을 했나요? 느낀 점을 적어보세요. 오늘의 기도입니다. 우리 마음에 정말로 예수님만이 구주이심을 믿게 해주세요. 도망치는 믿음이 아니라 전진하는 믿음으로 살게 해주세요. 모이기를 힘쓰라 하신 말씀처럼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교회가 함께 모이는 일에 힘쓰게 해주세요. 다시 코로나19가 크게 확산되고 있는데 우리나라와 세계 여러 나라의 질병을 불쌍히 여기시고 도와주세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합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 주 예수께서 자기 몸을 들이사 우리가 거룩함을 입게 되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예수님만을 힘입어 하나님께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우리 예수님만이 구주이심을 믿고 하루하루 살아가게 해 주세요. 때로는 어려운 일이 있을 때 도망치려고 하는 그런 믿음이 아니라 전진하는 믿음으로 소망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모이기를 힘쓰라 하신 말씀을 기억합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교회가 함께 모이는 일에 힘쓰게 하시고 흩어지거나 떠나는 것이 아니라 함께 모여 우리 주를 기억하며 예배하는 교회가 되게 해주세요. 다시 코로나19가 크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와 세계 나라에 질병을 주께서 지켜주시고 특별히 그 가운데서 불쌍히 여기사 우리 모두를 도와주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이 오늘도 함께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